안녕하세요, PS입니다. 오늘은 13.15 패치 PS표 티어 리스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에메랄드 이상 구간의 데이터에 기반하여 챔피언의 tier를 나눕니다. 챔피언 tier 선정의 기준은 챔피언의 pick률, 승률, ban률, 카운터를 맞는 정도, 천상계에서의 지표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세웁니다. pick률 0.5%를 넘겨야 tier list 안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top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트록스에게 어마어마한 철퇴가 내려진 뒤 흐름이 바뀌었습니다. 이전 패치에서 아트록스가 끼치는 영향력이 상당했는데 이번 nerf 이후 pick률 15.7%, 승률 48.5%까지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아트록스가 2tier 중위권으로 내려가자 레넥톤이 압도적인 성능과 함께 1tier 그리고 OP마크까지 따낼 수 있었습니다. 레넥톤은 pick률 11.3%, 승률 51.4%, 어찌 보면 아트록스와 그렇게 pick률 차이가 안 나는데 승률 차이는 어마어마하게 나고 있죠. 파워 커브 상으로도 매우 이상적인 솔랭형 포식자의 커브를 그리고 있기 때문에 top user분들이 솔랭 영향력을 더 펼치기엔 최적의 챔피언이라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다리우스의 파워 커브도 겹쳐서 보여드리자면 비슷한 개형을 보이지만 레넥톤의 고점이 조금 더 높은 게 보이시죠? 하지만 둘 다 1tier급 챔피언이라는 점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다리우스는 pick률 7.3%, 승률 51.7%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2tier로 내려와 보면 럼블의 상승세를 한번 짚어드린 적이 있었죠. pick률 5.3%, 승률 51.2%로 2tier 최상위권을 기록하고 있고요. 신챔프 나피리는 top에서도 pick률 1.5%, 승률 53%를 기록하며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월식 불클 중심의 방관 나피리입니다. 이번 패치 또 상승세를 보이는 챔피언으로는 카밀이 있습니다. buff를 받고 나서 pick률과 승률이 동시에 올라왔죠. 물론 솔랭에 최적화된 파워 커브를 그리는 챔피언은 아니다 보니 2tier에 머물고는 있습니다만 그래도 20분 이후부터 챔피언의 가치가 확 올라오는 모습이 매우 긍정적입니다. 여기서 기본 체급이 조금 더 갖춰진다? 원딜들이 무서워하는 1tier급 카밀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꿀챔프는 레넥톤과 다리우스 그리고 뽀삐입니다. 뽀삐는 pick률 3.5%, 승률 53.5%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글 쪽은 크게 달라진 게 없습니다. 여전히 렉사이와 니달리 쌍두마차가 협곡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렉사이는 그렇게 nerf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pick률 6%, 승률 54.1%를 기록하고 있네요. 그래도 이전에는 렉사이가 대회에도 나올 정도로 체급이 높아 nerf를 고민 없이 진행을 했는데 지금은 어찌 보면 더 성가신 상태겠네요. 라이엇 입장에서 말이죠. 니달리는 pick률 13%, 승률 51.7%를 기록하며 선택도 많이 되는데 승률도 빼어난 상태입니다. 앞에서 레넥톤이 승률 51.4%의 pick률도 11.4%였잖아요. 정말 레넥 니달리 영혼의 짝꿍이자 지금 협곡 최고의 top 정글 듀오라 볼 수 있겠네요. 실제로 이번 패치 가장 많이 조합된 top 정글 듀오 조합을 보면요, 레넥 니달리는 두 번째로 많이 조합된 듀오였으며 듀오 승률이 53%로 압도적입니다. 각 보이면 해야겠죠. 렉사이와 니달리에게 OP마크 달아주고요.
2tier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2tier 중에선 탈리아가 가장 가파른 상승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어제 영상을 통해 사용법도 복습을 해보았으니 적극 활용해보시길 추천드리고요. 그브와 리신이 가장 국밥처럼 쓰이는 픽입니다만 그렇다고 맛있다 느낌까지는 들지 않습니다. 그브는 픽률 14%, 승률 50%, 리신은 픽률 21.2%, 승률 48.2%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긴 요즘 국밥이 예전 국밥 같진 않긴 하죠. 자르반의 지표가 최근 꽤 올라오고 있습니다. 버프를 받은 것도 아니고 대회에서 활약을 한 것도 아닌데 픽률이 꾸준히 올라가고 있고요. 밴율도 살짝은 올라가고 있죠. 자르반은 사실 상대 조합에 뚜벅이 딜러가 있어야 쓰기 좋은 픽인데 자르반의 체급이 그대로인데 선호도가 높아지고 있다? 상대해야 할 정글러들의 체급이 상대적으로 내려갔거나 최근 미드 원딜 쪽 뚜벅이 딜러들이 많이 등장하거나 둘 중 하나일 겁니다. 나중에 미드 원딜 쪽 경향을 같이 살펴보는 걸로 하죠. 꿀챔프는 렉사이, 니달리, 카직스, 이블린, 킨드레드 그리고 피들스틱까지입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에는 몇 가지 꾸준히 전해 내려오는 격언들이 있죠. 그중 하나, 신챔프는 적어도 한 번은 고점을 찍는다. 사실 열심히 신챔프 만들었는데 인기를 끌지 못하면 그것만큼 슬픈 일도 없을 겁니다. top에서도 어느 정도 냄새를 풍기던 나피리가 미드에서는 이미 OP 마크까지 따낼 정도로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유저들의 숙련도도 올라왔다 보니 지금의 챔프 체급이 120%는 체감이 되는 느낌이죠. 사실 이번 패치 나피리 추가 너프를 그냥 진행했어야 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나피리는 현재 픽률 5.8%, 승률 52.6%를 기록하고 있으며 밴율이 60%에 가깝게 찍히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보이는 평균 지표보다 시간대별 파워 그래프를 보면 좀 더 나피리의 심각성이 눈에 보이실 겁니다. 후반 고점이 예상 승률 55%까지 찍히는 챔프인데 극초반 라인전은 반반을 그냥 갑니다. 말이 안 되죠. 자, 비교 대상으로 카사딘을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후반 고점 약속의 16렙 카사딘과 거의 비슷한데요. 카사딘은 25분이 되어야 50%의 예상 승률을 찍고 그 전까지는 계속 열세입니다. 나피리는 25분일 때 이미 예상 승률 53%입니다. 지금 나피리는 풀리면 해야 하는 그런 픽입니다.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나피리의 밴율이 중간에 떨어지고 있었는데 다시 단단히 잠그시길 추천드립니다. 르블랑의 선호도는 어떻게 변화했을까요? 분명 르블랑을 저격하는 패치가 있었습니다만 크게 흔들리지 않는다 짚어드렸고 패치 초 뚝 떨어지는 픽률의 모습을 보이려다 이내 다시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 메이저 mid pick들에게 전체적으로 밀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 상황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당장의 나피리에게 상대 승률 42%를 기록하고 있고요. 니코에게는 41.6%의 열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르블랑뿐만 아니라 AP pick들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선호도가 조금씩 내려가고 있습니다. 리산드라도 아리도 픽률이 살짝 내려왔죠. 니코도 그렇고요. 요네나 미드 트타의 픽률이 대신 상대적으로 더 올라왔습니다. 그 외엔 미드 탈리아 기용도 꽤 고려가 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제라스 픽률이 7%를 노크할 정도까지 올라오기도 했다는 점, 대신 제라스는요 승률 50%를 넘기지 못하며 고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도 짚어볼 만한 게 픽률도 픽률이지만 밴율이 20%까지 치솟았습니다. 사실 내부 지표를 모두 검토해보았을 때 제라스는 그리 추천드릴 만한 픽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지만 유저들이 꽤나 성가시다 여기는 픽이라는 것은 밴율에서부터 읽을 수 있었네요. 나피리와 니코, 키아나에게 꿀벌 달아주고 bottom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카이사라는 큰 별이 지고 말았죠. 이즈리얼이 OP마크를 가져갑니다. bottom 쪽을 보면요, 카이사 선호도가 크게 떨어졌고 그 인원이 이즈리얼과 애쉬 쪽으로 이동했다 보여집니다. 이즈리얼은 픽률 33.3%, 승률 51.8%, 애쉬는 픽률 15%, 승률 51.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카이사는 픽률 40.8%, 승률 49.1%, 사미라는 픽률 15%, 승률 49.1%를 기록하여 선택되는 카운트에 비해 살짝 아쉬운 퍼포먼스를 기록하고 있으며, 자야는 픽률 17.4%, 승률 50%를 기록, 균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대회에서 모습을 꽤 보이는 챔피언들의 픽률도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일단 이 그래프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제리입니다. 물론 솔랭에선 아직도 대부분의 유저들이 제대로 쓰기엔 어려운 픽이 맞습니다만 상대적 체급이 올라온 건 맞는 것 같습니다. 다음, 이 파멸적인 상승세를 보이는 챔프는 누구일까요? 시비르입니다. 물론 예전 시비르 OP 시절 때를 생각하면 한참은 멀었습니다만 너프를 돌아가며 상대들이 먹다 보니 시비르에게도 잠깐은 기회가 찾아온 느낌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시비르를 관전해보면요, 뭔가 아쉽긴 합니다. 데미지가요. 이렇게 원딜 챔피언들이 계속 너프를 먹다 보니 비슷하게 또 상대적 상승세를 보이는 챔프가 있는데요, 닐라입니다. 허나 닐라는 워낙 유니크한 승리 방식을 지니고 있어 오늘 영상 이후 픽률이 더 늘어날지는 잘 모르겠네요. 현재 픽률 2.8%, 승률 52.1%를 기록 중입니다. 꿀챔프는 이즈리얼, 애쉬이고요. 이즈에게는 벌집 마크 달아주겠습니다. 항상 1 티어 명단이 고정이었던 서폿 라인, 이번엔 빙결 너프도 있었는데 바뀌었을까요? 그럴 리 없죠. 예전에는 노블레스가 그랩형 상위 티어 서폿으로 사자성어처럼 불려왔는데 이제는 노블렐라? 라고 불러야 하나요? 불노렐라? 뭐 어찌되었든 또 이 녀석들입니다. 그리고 이중 으뜸은 라칸입니다. 픽률 18.7%, 승률 52%로 압도적인 성적을 기록 중이며 대회에서도 라칸은 스테디셀러이니 너프가 한 번쯤은 또 들어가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렐은 픽률 8.5%, 승률 51.7%를 기록하고 있습니다만 라칸에게 살짝 가려진 느낌입니다. 2 티어 라인도 거의 바뀌지 않았습니다. CC기 중심의 플레이가 가능한 챔피언들이 대부분 2 tier에 들어가 있습니다. 유틸포트는 아예 보이지 않죠. 분명 빙결 너프로 유틸포트에게 살짝의 숨통이 트인 건 맞거든요. 당장의 유미의 승률이 47%로 올라왔고요. 나미 승률 47.7%로 올라왔고요. 허나 5 tier에서 4 티어 정도로 올라온 것에 그친 모양새입니다. 여전히 탱포, 메이킹형 서포트의 강세이고 유틸포트들은 아직 멀었습니다. 밀리오 서폿이 43.8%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면 대회에서 유미, 밀리오 갈라먹기가 너무 지겨워서 너프를 그리 했는데 라이엇이 롤드컵을 앞두고 다시 이들의 숨통을 트이게 만들까요? 그렇진 않을 듯 합니다. 꿀챔프는 라칸과 렐, 알리스타 그리고 자이라입니다. 오늘은 13.15 패치 PS표 티어리스트를 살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